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LG헬로비전입니다. LG헬로비젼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고요. 오늘 이제 외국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개선되고 있다. 거래량 계속 증가해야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여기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얘는 일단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런 N자로 크게 보면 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죠. 이렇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7,210원에서 7,550원을 넘어가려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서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5월 4일 날이거든요. 근데 하락 목표치 주고 이제 rebounding이 나왔으니까 그거 이제 날짜 바꾸고 일단 쓸 선들은 다 쓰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요 하락의 목표치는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얘도 없어진 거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얘가 요 추세선을 일단 넘어간 자리가 되잖아요. 이렇게 연장해서 그리고 요 추세선 하단을 웬만하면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제 6,730원을 일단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자리를 지켜주면 대칭으로 올라가면 6,940원 정도, 아니면 전고점 눌렸을 때 여기를 이번엔 지켜줘야 되겠죠. 6,780원을. 그래야 요런 N장이 생겨버려요. 요 N장 갖다 눌렸을 때 요 밴드 구간을 지켜주면 올라가고 눌리고 요 정도 N자. 그러면은 얘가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이제 조그만 N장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런 N장이 이제 조그만 N장이 되고요. 까지 이제 큰 N장이 요쯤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N장이 돼요. 전고점 넘어가기 전까지. 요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거고, 하방으로는 그냥 지지 라인을 말씀드리면 요 구간은 양봉 뜨기 전까지 매수하지 않는 구간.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이 정도 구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은 이 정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6,280원, 그다음에 6,040원, 그 다음에 5,840원 정도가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가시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밀리게 되면 그냥 이렇게 큰 N자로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